자, 안녕하세요. 쉐어바이쉐어의 미대오빠예요. 오늘 제이에스티나 브랜드 리뉴얼 발표 프레젠테이션에 <laughs>
아, 나오세요. 여기 포토월이라고요. 인플루언서 지금 얼만데요?
프레젠테이션에 초청받아서 왔어요. 홍인규 씨가 난리가 났어요. 오늘 우리 쉐어바이쉐어 테이커분들이 제이에스티나 브랜드 리뉴얼을 통해서 좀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에 좀 담아보려고 해요. 제이에스티나를 까발려 보시죠. 이번 제이에스티나 브랜드 리뉴얼은 2003년 브랜드 런칭 후 16년 만에 단행된 브랜드 전면 리뉴얼로 New 제이에스티나 2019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진행되었어요. 여기 보이는 애기가 제이에스티나의 새로운 마스코트 CC라고 하네요. 나중에 쉐어바이쉐어 마스코트 오레오 씨랑 인사 한번 해야겠어요. 암튼 다시 돌아와서 이번 브랜드 리뉴얼을 통해 제이에스티나는 당당하고 유쾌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여성을 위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젊고 쿨한 현대적 감성으로 교체하고 브랜드 컬러 또한 보라색에서 분홍색으로 변경하며 첫 리뉴얼 컬렉션인 조엘 컬렉션을 주얼리, 핸드백, 뷰티 카테고리에 런칭하였어요. 이번 리뉴얼된 주얼리 라인은 도시 야경의 아름다운 빛을 담은 조엘 티아라, 트렌디한 감성을 담은 네온 티아라, 스타일링의 재미를 더해줄 키치 조엘 시리즈 등 총 3가지 스타일을 선보였어요. 특히 조엘 티아라는 새롭게 리뉴얼된 티아라 모티브에 포인트 스톤 장식을 더해 개성있고 시크한 멋을 살렸어요. 그리고 이곳에 와보니 DP와 조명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를 뼈저리게 느끼네요. 저희 테이커님들도 영상 참고해서 DP와 조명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와, 이다희 씨 실제로 보니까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듣던 대로 키가 엄청나게 큽니다. 하지만 우리 연느님이 좀 더 이쁘다는 건 안 비밀. 저기 이번 브랜드 리뉴얼을 주도하신 제이에스티나 김비석 대표님과 정고 부사님께서 이다희 씨와 같이 사진을 찍고 있네요. 근데 이다희 씨 키 정말 크네요. 아, 대표님, 부사장님, 지몬미. 자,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이번 핸드백 라인은 소가죽 소재와 선명한 색깔의 조엘 클래식과 가죽 퀄팅과 체인 끈의 조화가 돋보이는 조엘 퀼팅, 그리고 브랜드 이니셜인 J를 모티브로 한 가방과 미키마우스와 협업한 핸드백도 선보였어요. 좀 더 구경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롭게 선보일 화장품 라인은 다기능과 스마트를 내세워 하나의 제품으로 간편하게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색조 화장품과 기초 화장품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네요. 대표 상품으로는 입술과 볼, 눈에 바를 수 있는 조엘 컬러바와 비타민C가 함유된 순수 비타민C 스틱이 있다고 하네요. 화장품은 내년 봄에 정식 출시될 예정이고요. 그 전까지는 웹사이트와 팝업 스토어를 통해 만나볼 수 있다고 하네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미대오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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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대오퐈. 자, 미대오빠가 제이에스티나 브랜드 리뉴얼 프레젠테이션에 와봤어요. 여러분들도 여기를 보면서 조금 배웠으면 좋겠어요. DP 방법이나 컬러 톤을 잡는다던가 tone and manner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배우길 바랄게요. 아니면 주소 밑으로 나오고 있을 거예요. 여기 찾아오셔서 한번 구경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 DP도 잘 됐고 기획도 잘 된 것 같고요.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밑에서 술판이 벌어지고 있다니까 술독에 빠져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 잊지 마시고요. 따라오세요. 자, 밖에는 방문객들의 소통을 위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정말 기가 막히게 한라산 소주와 건강기능성 식품을 판매하는 라잘코리아에서 협찬이 들어와 있네요. 여기 숙취 해소제가 있는데 이름이 간바래요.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하니까 오늘 한번 마음 놓고 달려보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오니까 건너편에 제대로 된 2차가 준비되어 있네요. 역시 행사에는 와인이죠. 그럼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우 이정진입니다. 네, 쉐어바이쉐어 청년 창업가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나비입니다. 네, 쉐어바이쉐어 우리 또 청년 사업가 분들 정말 화이팅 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모두 대박 나세요. 화이팅!
쉐어 뭐 이름이 뭐라고? 쉐어 발음이 쉐어바이쉐어. 네. 너무 잘하는 기업이요. 이름 뭐라고요? 쉐어바이쉐어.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 너무 친한 기업이고 최고의 기업입니다. 네. 이거 어디에 올라가는 거예요? 아, 예, 예. 아무튼 쉐어 뭐라고? 쉐어바이쉐어 화이팅. 홍인규 골프TV도 화이팅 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오늘 홍인규 씨를 만났어요.
또 나와. 네, 여러분 우리 손발 오그라드는 미대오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손을 감추고 보세요. 오그라드니까요. 지금 김연아 씨와 이거 볼 때가 아니야. 김연아 씨.